피고인은 윤석열 전 대통령으로부터 비상계엄은 고도의 통치행위이기 때문에 꼭 국무회의를 거칠 필요는 없다. 이 말은 들으셨다는 거죠.
저는 뭐 정확히 저런 워딩으로 말씀을 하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, 어, 저희, 저희 생각에 처음에 집무실에 있었던 사람만, 어, 뭐 부르셨다면 그거는, 어, 국무회의를 하기는 좀 어려운 그런 그 상황 아니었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, 그리고, 그리고 대통령님의 에, 그, 그러한 그 생각이 에, 제가 물론 딱 어떤 거였는지를 뭐 윤석열 그 대통령의 생각이 어떤 건지는 제가 뭐 다 어, 백 퍼센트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, 어, 그런 그 생각을 많이 에, 하셨던 것은 아니었던 것 같다라는 그런 그, 이- 그 인식을 좀 했습니다.
진, 아, 네.
그 증인신문 과정에서 윤석열이 진수, 증언한 거 내용 들으셨죠?
네, 들었습니다.
어, 증인신문 과정에서 이야기하는 걸 보면은 어, 윤석열은 국무회의를 거칠 생각이 있었다. 처음부터.
네,
그렇게 이야기를 했죠. 법정에서 그렇게 얘기했습니다. 근데 지금 말씀하시는 부분은 그 진술과 정반대의 진술하고 계신 겁니다.
네.
네, 지금은 피고인이 말씀하시는 건 거칠 필요가 없다. 윤석열이 말을 했다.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잖아요.
딱 저런 워딩으로 말씀하셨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그러나 저로서는 어, 그 당시 집무실에 에, 에, 한 일곱 명 정도만 있었고, 그, 또 그분들이 무슨 국무회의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오셨던 것 같지도 않고 하기 때문에 하여튼 국무위원들을 우선 많이 모으셔야 된다 하는 그러한 그, 어, 말씀을 드리고 노력을 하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.
워딩의 문제가 아니고 꼭 국무회의를 거칠 필요는 없다는 건 안 하겠다는 뜻 아닙니까?
그게 정확히 어떤 어, 취지인지는 어, 제가 조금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만, 어, 국무회의의 뭐 성격이라 할까 이런 것들에 대한 그 인식 같은 게 있으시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.
다음 질문 하시죠.
예, 추가 질문하겠습니다. 그 지금 피고인은 주장하는 내용이 윤석열 전 대통령을 국무위원을 더 부르도록 설득하였다라는 거잖아요.
네.
뭐 어차피 윤석열 전 대통령이 국무위원을 불렀고 불렀고 부르고 있는 중이라면 굳이 피고인이 윤석열 전 대통령에게 피고, 국무위원 더 불러야 됩니다라고 설득할 필요는 없잖아요. 상식적으로. 그렇다면 증, 피고인은 당시에 윤석열 전 대통령이 국무위원을 더 부르지 않는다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설득을 했다라는 거 아니에요?
뭐 정확히 설득이라는 표현이 이 어떻, 어떻게 설명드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희가 들어갔을 때의 그런 인식은, 아, 그런 그 국무위원들을 더 불러가지고, 어, 설명도 더 들으시고 이렇게 하려고 하는, 어, 분위기가 조금 아니었던 것으로 그렇게 제가 인식이 됐기 때문에 국무위원들을 더 부르시고, 어, 의견을 더 들으셔야 된다 이런, 어, 말씀을 드렸습니다.
그러면 윤석열이 이 법정에서 한 증언은 허위 진술입니까?
어떤, 어떤 내부적인 그런 계획을 가지고 계셨는지는, 어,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. 그러나 저희가 느, 느낌은 그랬습니다.